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어, 오늘은 오월달 마지막 날입니다. 어, 그래서 계좌 정리를 해봤더니 수익이 천구백사십만 팔천육백육십팔 원이 수익이 났습니다. 이거는 현재 총 합계가 오억 팔천구백삼십일만 이천팔백사십구 원이고요. 이거는, 어, 사월 말에, 어, 합계 오억 육천구백구십만 사천백팔십일 원을 빼니까 천구백만 원 수익이 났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물론 이제 사월 달에는 사월 달에는 삼천구백오십만 원이 났더라고요. 이거는 뭐 처음 겪어보는 수익이고, 이것도 어마어마한 거죠. 한 달에 월급 삼백도 안 돼, 받기 힘든데 저는 삼백도 안 돼요. 한 달 월급이 야간 전문으로 하는데도 삼백이 안 됩니다. 근데 거기서 생활비 아껴서 쓰고 이백을 남겨서 이백을 매달 이 계좌로 넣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계좌가 일곱 번째 계좌거든요. 일곱 번째 계좌는 월급에서, 어, 알뜰히 생활하고 남은 이백을 빼서 한 달에 한 번씩 넣고 있습니다. 현재 일곱 번째 계좌 원금은 이천팔백입니다. 이천팔백인데 지금 삼천삼백사십이니까 오백사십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수익은 천구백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이 났습니다. 삼육십팔, 여섯 배, 여섯 배가 넘게 났네요. 월급의 일곱 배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어, 마-, 매우 만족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 계좌는 총 일곱 개죠. 일곱 개인데 다른 아이디로 제 이름으로 된 게 여섯 계좌, 그리고 이게 저 부인 이름으로 된 계좌 일곱 번째 계좌입니다. 근데 요 세 계좌는 맨 처음부터 한 십사 년, 뭐 십 년 이렇게 된 오래된 계좌고요. 그리고 나서 만든 게 요 아내 계좌고, 아내 계좌랑 똑같이 원금이 이천팔백, 매달 이백씩 넣는데 원금이 이, 다, 요 네 계좌는 다 이천팔백입니다. 원금이. 그래서 현재까지는 일 번 계좌에서 계속 육백을 빼서 매달 육백을 빼서 여기에 이백씩 놓고, 요, 요 여섯 개 계좌는 입출금이 없습니다. 그냥 이 안에서만 돈이 도는 거예요. 빼지도 않고 넣지도 않습니다. 그냥 계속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 아내 계좌는 매달 월급에서 이백씩 넣습니다. 그러니까 원금이, 원금이 요 네 개 계좌는 똑같아요. 누가 수익이 일 등인지 이 등인지 가리는데, 현재 일 등이 이 아내 계좌, 일곱 번째 계좌가 일 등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개 계좌는 뭐 비슷비슷하네요. 다 삼천이백. 그런데 네 번째 계좌가 이 등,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계좌가 삼 등, 다섯 번째 계좌가 꼴찌, 이렇게 됐네요. 음, 그거는 이제 시간이 많을 때 왜 꼴찌가 됐고 왜 일 등이 됐는지 그런 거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재미, 재밌지 않습니까? 이런 거 분석해 보면. 일곱 번째 계좌는 뭐 특별하게 변한 게 없어요. 사월 달에 그 한 거에서 뭐 별로 변한 게 없어요. 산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입니다. 근데 수익률만 늘었습니다. 수익률만. 그러면 다른 아이디 여섯 계좌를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계좌로 가기 전에 어, 여기 이 계좌 일곱, 일곱 번째 계좌에서 수익률 일 위는 에이치엠엠입니다. 원금은 뺐는데요. 현재 이백십이 점 이구 퍼센트로 어, 전체 일 위 같은데요. 이 계좌가, 이 종목이. 하여튼 음, 그렇습니다. 종목은 뭐 그대로고요. 이백십이 점 이구. 아, 이제 여섯 계좌가 있는 아이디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첫 번째 계좌인데요. 유튜브 시작할 때 마이너스 천삼백이었었는데 지금은 플러스 육백으로 돌아섰죠. 엄청난 수익이죠. 마이너스 천삼백이었었는데 플러스 육백육십이니까 거의 플러스 이천만 원이 난 거예요. 두 달 동안에, 사월하고 오월 두 달 동안에 단기간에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뭐 계좌에서 뭐 별로 변한 거는 없어요. 이 여, 여태까지 사월달, 오월달 그 세 계좌에 이백씩 들어가는 거는 다 여기서 뺐습니다. 근데 추정자산은 더 늘어났어요. 어떻게 육백씩 두 번 뺐으면 천이백을 계속 여기서 뺐는데 추정자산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들이 엄청나게 올랐다는 거죠. 변한 거는 없고, 그 마이너스 막 구십 퍼센트 되던 것들을 그 수익 한도 내에서 손실 처리하고 막 그러면서 많이 잡주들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어떻게 변하고 사월 달부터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손실이 줄어들고 수익이 많아지고 그런 거를 추적해 보실 분들은 어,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계좌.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좌는 십 년 이상 된 계좌라 제가, 어, 십, 작년까지, 작년까지 손절은 무조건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십사 년 동안 잘못 산 종목은 계속 손실이 나는데도 못 파는 거죠. 그러다가 작년에 이 수익 난 한도 내에서 손절을 인정하기로 했죠. 그래서 지금은 이 세 번째 계좌까지 잡주를 조금씩 수익 실현한 한도 내에서 줄이고 있습니다. 종목이 굉장히 많죠. 근데 저도 그 세계 명인들처럼 간단하게 몇 종목만 집중 투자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이 백화점식 투자가 맞지 그 한 종목 두 종목 갖고 하는 거는 제 체질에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이 저한테 수익이 잘 나는 방법을 무한 반-, 반복하는 방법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익이 손, 어, 그 수익이 잘 나는 방향으로 하려면은 이렇게 종목을 많이 갖고 있는 거, 종목을 많이 갖고 있으면은 종합지수가 폭락을 하든 폭등을 하든 마음이 안 흔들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정답은 아니죠. 보통 저 슈퍼개미 분들 보면은 한 종목에 막 몰빵해 가지고 막 이삼십 배 오르면은 막 대박이 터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체질에 안 맞고 이게 체질에 맞습니다. 재밌고 스트레스 안 받고 저한테 딱 맞는 매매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장, 추정자산을 안 눌렀네요. 이게 여섯 번째 계좌고요. 이거는 다섯 번째, 이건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계좌가 오월 달에는 가장 잘 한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사월 달에 천삼백 했었는데 플러스 육백까지 왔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죠. 하여튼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남은 십 분 동안 책 소개를 한번 해보게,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책은 저는, 어, 도서관에 다니면서 십일 년째 다섯 권을 빌리면은 이 주 내지 삼 주 동안 보고 갖다 주면은 다시 또 다섯 권을 빌려오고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해서 십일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보고 있는 책은 슈퍼리치들에게 배우는 돈 공부라는 책입니다. 신진상 씨가 지었습니다. 돈은, 돈의 감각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길러진다. 오늘 읽은 책이 당신의 부를 만들어 줄 것이다. 부를 얻고 싶다면 먼저 돈 공부를 시작하라. 인생에 한 번은 필요한 돈 공부. 우리가 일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로맨틱 드라마 제목 같은 이 문장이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신문지상에 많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 문장에 들어있는 의미는 다들 알다시피 바로 코로나십구로 우리 삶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이죠. 원격 근무, 원격 수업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고 모든 일상의 비대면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분명 다른 세상입니다. 과연 우리는 일 년 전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많은 전문가가 no를 넘어 네버라고 답합니다. 설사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더라도 인류는 코로나 이전의 삶으로 절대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코로나가 진정되어도 예전처럼 마음 놓고 세계 여행을 다닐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극장, 운동장, 테마파크 등도 여전히 기피 대상일 겁니다. 이 차 코로나, 코로나보다 더 센 바이러스는 얼마든지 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를 빠른 시간에 급격히 바꾼 코로나는 사람들의 마음마저 바꿔놓았습니다. 세상이 바뀌면서 달라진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고용과 미래에 대한 불안을 느낀 많은 사람이 주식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동학개미 운동입니다. 예탁금이 사상 처음으로 오십조 원을 돌파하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는 한 기업의 아이피오에 무려 삼십일조 원의 공모금이 모였습니다. 구월 삼일에 끝난 카카오게임즈는 이보다 두 배 가까운 오십팔조 원이 몰렸습니다. 지난 팔월 주식시장의 하루 거래대금이 삼십조 원을 처음으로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증시는 매일매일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역사회로 본격적으로 전파되면서 정부는 백팔십육조 원의 돈을 새로 찍었습니다. 이 돈은 정부가 강력하게 규제하는 부동산 투자로 흘러간 게 아니라 대부분 증시로 유입되었습니다. 실물 경제가 받쳐주지 않는데 주식시장만 상승, 상승하는 것은 강력한 유동성의 힘 때문이라고 사람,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도 주가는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투자하면 부동산, 부동산하면 아파트가 떠올랐지만 이제부터는 모든 국민이 동학개미가 되어 주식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죠. 주식은 부동산보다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바가 훨씬 더 많습니다. 주식시장이 잘 돌아가야 기업이 잘 되고 수출과 내수시장 모두 활성화되기 때문이죠. 부동산은 부의 불평등만 심화시키고 거품만 키워 경제 발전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 이유로 현 정부는 적극적으로 주식시장을 보호하되 부동산 시장은 철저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이 잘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상 초유의 낮은 금리 때문입니다. 은행에 일억 원을 맡겨놓아도 한 달에 이자가 이십만 원도 안 되는 세상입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손해입니다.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을 이야기로 하자면 코로나와 주식 두 단어로 요약됩니다. 모두가 돈을 벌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 하지만 부자가 되기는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어렵다고 지레 단념하기도 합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시드머니가 없어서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돈을 벌려면 종잣돈이 꼭 필요할까요? 투자는 여윳돈이 있어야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투자를 못하는 솔직한 이유는 돈을 모르는 상태에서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 미래에, 미래에 대한 비전 없이 세상과 돈을 대하기 때문입니다. 돈을 공부하면 할수록 눈앞에 선명하게 자기 모습을 드러냅니다. 돈을 벌기 전에 먼저 돈 공부를 하고 투자 시장에 뛰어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워렌 버핏을 비롯해 수많은 투자자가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발 돈 공부 좀 제대로 하고 투자하라. 옛날에 어, 유명한 중국의 역사학자 사마천이 쓴 글에 화식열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방법은 책을 읽는 것이다. 제가 좋아하는 말입니다. 돈 공부를 제대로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는 저절로 부자가 된 게 아닙니다. 돈을 벌기 전에 이미 돈 공부를 마쳤습니다. 주식 투자로만 백억 원을 번 개미 투자자 선물 주는 산타는 저서 선물 주는 산타의 주식 투자 시크릿에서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무조건 네 권의 책부터 읽고 투자에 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가 권하는 네 권의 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벤자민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 이. 윌리엄 오닐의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 삼. 랄프 웬저의 작지만 강한 기업에 투자하라. 사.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돈 공부는 인터넷 뉴스와 유튜브로도 할 수 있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활자를 통해서입니다. 책으로 하는 공부는 인터넷으로 할 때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깊이가 있습니다. 읽으면서 생각하고 정리할 수 있으며 더 궁금한 점은 인터넷에서 찾아 돈에 대한 어렴풋한 지식을 살아있는 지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책 한, 한 권 한 권에는 저자의 경험과 지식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유튜브로 들은 풍월은 이 말도 진리 같고 저 말도 진리 같습니다. 판단도 누가 대신해 주기를 바라게 되죠. 그러나 책으로 읽는 지식은 정보들을 취합해 자신에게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이 책에서 보면은 그 세계의 유명한 세계 부자들은 모두가 다독가입니다. 뭐 워렌 버핏, 피터 린치를 시작해서 책을 안 읽을 것 같은 옛날에 록펠러 이런 분들도 책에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고 이 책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 계속 잘 안되고 손실만 나는 분들은 도서관에 한번 가서 책을 읽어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